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 또 살아계셔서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보혜사 성령님이 언제나 함께 하시고 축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일곱 개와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오늘 말씀의 요약입니다. 예수님이 갈릴리 호숫가 산에서 큰 무리가 데려온 병자들을 고치십니다. 함께 있은 지 삼 일 된 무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자 하시니 제자들이 떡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를 가져옵니다. 예수님이 축사하시고 떼어주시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이 일곱 광주리에 찼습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방인 지역의 병자들도 고치셨습니다. 큰 무리가 수많은 병자와 장애인들을 데려왔고 예수님의 발 앞에 앉히면 예수님이 그들을 온전히 치유해 주셨습니다. 무리가 놀랍게 여기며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을 보면 이 무리가 유대인들이 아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의 구원자이십니다. 갈릴리 지역에서 주로 사역하신 예수님은 이방인 지역에서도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예수님은 그분에게 나오면 많은 이방인 병자를 고치신 것입니다. 이 광경은 이사야 선지자가 종말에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이 임할 것을 예언한 내용과 일치합니다. 예수님이 여러 종류의 병자들과 장애인들을 고치신 사건은 단순한 치유 사건이 아닙니다. 병자를 치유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이러한 치유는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을 온전히 회복시키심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방법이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 당신의 임재를 나타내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자신의 형상대로 모든 인류를 만드신 창조주이시며 이스라엘과 더불어 이방인들도 당신의 백성으로 회복시킬 아브라함의 언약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방인 지역의 사람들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이 사흘간 함께했던 무리가 굶주리자 그들을 불쌍히 여겨 그냥 보내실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제자들은 광야에서 그 많은 사람이 먹을 음식도 구할 수 없고 그만한 돈도 없었기 때문에 고민입니다. 이미 광야와 같은 벌판에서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의 기적을 경험한 제자들은 비슷한 상황이 다시 찾아왔는데도 믿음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오병이어 사건을 기억한다며 광야에 있다 하더라도 예수님이 능히 많은 사람을 먹이실 수 있다고 믿어야 하는데 제자들은 마치 오병이어를 목격하지 못했던 사람들과 같이 비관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죄에 물든 불신앙의 마음은 기적적인 사건 자체에만 집중하게 해 기적을 베푸시는 분의 성품과 인격을 깨닫지 못하게 합니다. 이러한 제자들의 불신앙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다시 한번 기적을 베푸셔서 제자들을 또 다시 참여시키십니다. 예수님은 이방인 지역에서 제자들이 가진 떡 일곱 개와 생선 두어 마리로 남자만 또 사천 명이 되는 사람을 다 배불리 먹이십니다. 남은 것을 모으니 일곱 광주리가 됩니다. 여기서 일곱을 완전수로 이해해 예수님이 이방인을 포함한 온 세상의 구세주이심을 나타내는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에게 행하신 오병이어의 이적과 유사한 이적을 이방인에게도 행하심으로 모든 인류의 구원자이심을 입증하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치유받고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시고 굶주린 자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기적의 역사로 그들의 굶주림을 해결해 주셨듯이 주님의 은혜로 영생을 얻은 모든 성도에게는 영적으로 죽어가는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이끌 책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로 배부르게 된 자들은 계속 예수님과 함께 있기를 원했으나 그들에게는 예수님이 베푸신 기적의 역사를 많은 사람에게 전할 사명이 있기에 흩어 보내십니다. 그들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체험한 이적을 자연스럽게 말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이미 먹고 생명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는 이 은혜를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야 합니다. 우리가 체험한 구원의 은혜를 많은 사람에게 전해줌으로 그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떡과 음료는 영생하게 하는 양식입니다. 이 양식으로 인해 영생을 누리게 되었음을 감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결단하겠습니다. 나는 평생에 예수님을 믿음으로 치유받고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으며 살아가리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께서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많은 병자를 고치시고 그리고 저희들의 굶주림을 채우셨던 것과 같이 오늘 우리들에게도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육신의 연약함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날마다 공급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받은 은혜와 사랑 이웃들에게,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흘러보내며 살아가는 축복의 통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